분양가가 너무 비쌌어.
음.
너무 비쌌고 그리고 후분양이었잖아요.
음.
후분양이었기 때문에 분양가보다 감정가가 높게 나오지 않아서 대출이 많이 안 나왔어요. 제가 원하는 만큼.
음.
그래서 남천자이 못 가. 그리고 더비치 푸르지오 서밋 또한 후분양이어가지고 똑같은 원리에서 대출 많이 안 나왔어요.
음.
그래서 못 가, 못 가.
음.
그러면 투자적인 관점으로 가성비를 따져야 되는데
음.
제가 원하는 만큼의 대출이 안 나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사실 깔끔하게 서울을 포기했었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부산을 가야지 라고 생각을 했고요. 부산을 가야지라고 또 생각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요. 그때 당시에 특례보금자리 나왔잖아요.
음.
자, 이십삼 년에 특례보금자리의 특징들을 보면요. 디에스알 안 봐. 네가 신용대출 있어도 대출 무조건 해주네. 오, thank you. 얼마까지? 구억까지. 그러면 나는 구억짜리 집 사도 되겠네. 그리고 제가 그 보도자료를 찾아보니까 지금 여기에 보면 신축 아파트도 등기 안 나왔어도 계약서 가지고 잔금 대출을 해준대요. 어, 그러면 신축 아파트 가도 되겠네. 그리고 지금은 거의 못하지만 채증식 상환 가능하고, 어, 내가 언제 팔더라도 중도 상환 수수료 없고, 그때 당시 금리 계속 비쌌잖아요. 근데 금리 사 퍼센트네. 와, 이거 thank you다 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았던 것 중에 하나가 대출 만기 오십 년이었어요. 대출 만기 오십 년이란 말은요, 제가 월에 갚아야 되는 돈이 적어진다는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어, 내가 가지고 있는 부담을 좀 덜 가져도 되겠네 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러면 내가 서울 못 갔어, 경기도 상급지 못 갔어, 그렇다고 하면 내가 부산의 신축 감정가 많이 나오는 거 대출 풀로 땡길 수 있는 거 찾아봐야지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세 개 단지를 뽑았어요. 다섯 개 단지를 먼저 뽑았거든요. 다 알만한 단지들이에요, 여러분. 양정 포레일즈 스위첸, 레이카운티, 대연 푸르지오 클래센트, 더비치 푸르지오 서밋, 남천자에 있어, 남천자에 있었어요. 자, 여러분 지금 말한 그 다섯 개 단지 중에 여러분 같으면 뭘 선택하셨을 것 같아요? 여기서 뭐가 제일 괜찮다고 생각하세요? 내가 이때 당시에 앞 투자를 한다면 뭘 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죠.
자, 여기서 네.
예.
여러분 입지만 볼 게 아니라 투자적인 관점으로 내가 얼마를 드는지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자, 근데 일단 저는요, 자, 선택은 레이카운티를 선택을 했었어요.
음. 음.
그리고 선택을 하지 못했던, 사실 남천자이 제일 좋은 거 알았어.
음.
근데 일단 분양가가 너무 비쌌어.
음.
너무 비쌌고, 그리고 후분양이었잖아요.
음.
후분양이었기 때문에 분양가보다 감정가가 높게 나오지 않아서 대출이 많이 안 나왔어요. 제가 원하는 만큼.
음.
그래서 남천자이 못 가. 그리고 더비치 푸르지오 서밋 또한 후분양이어가지고 똑같은 원리에서 대출 많이 안 나왔어요.
음.
그래서 못 가, 못 가.
음.
그러면 투자적인 관점으로 가성비를 따져야 되는데 양정 포레일즈, 레이카운티, 대연 푸르지오 클라센트.
음.
자, 세 개 단지를 제가 전수조사를 시작을 했었어요.
음. 음.
그 당시에 이제 양정 같은 경우에는 육억 구천이, 육억 구천에 이제 나, 매물들이 나와 있었거든요.
음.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가 오억이었고요. 피가 일억이 붙어 있었어요. 그러면 일단 육억이란 말이잖아요. 그리고 아, 피가 일억 오천이 붙어, 아니다. 그때 피 거의 일억이었어.
음.
그러면 분양가 그러면 오억 오천짜리 매물에 피가 일억 붙어 있었으면 육억 오천이란 말이죠, 여러분.
음.
근데 얘가 감정가라는 말은 은행에서 주변 시세를 보고 육억 오천에 샀지만 대출해줄 때는 얘를 내가 칠억으로 봐줄게 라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대출 받을 때는 케이비 시세 보고 대출하는데 신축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케이비 시세가 없기 때문에. 근데 그러면 내가 감정가 칠억이면 칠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보통 나오잖아요.
음.
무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그럼 칠, 칠에 사십구, 사억 구천까지 대출이 나오네. 그럼 나는 육억 오천에 이걸 샀지만 대출은 사억 구천이 나와. 그럼 여-, 여러분 차액이 얼마예요? 내가 투자금은 일억 육천이 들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줄 수 있어요.
음.
자, 일 번 요렇게 나왔고요. 푸르지오 클라센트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가 오억 삼천이었고요. 매 프리미엄이 똑같이 붙어 있었어요.
음.
일억. 근데 아까 양정 같은 경우에는 감정가 얼마였어요? 칠억이었어요. 근데 푸르지오 클라센트는 감정가를 팔억으로 쳐주더라고요.
음.
그래서 자, 그러면 팔억이면은 팔, 칠에 오십육, 오억 육천까지 이제 전, 대, 대출이 나오는 거죠. 어, 매매가 같은 경우에는 아까 포레일즈 스위첸 육억 오천이었거든요.
음.
근데 얘가 매매가 육억 삼천이네.
음.
오억 육천까지 대출이 나오네. 그러면 내 돈 얼마 들어간다? 칠천만 원 들어간다. 음. 근데 양정 포레일즈 스위첸 일억 육천이야.
음.
푸르지오 클라센트 칠천만 원 들어. 대장님 같으면 뭘 선택하시겠나요?
클라센트요. 음, 음, 음,
무조건이죠. 이거는 아무따 클라센트예요. 근데 강남콩이 선택한 거는 레이카운티였어요.
음, 음,
자, 왠지 한번 계산해 볼게요. 분양가가 칠억이었어요.
음,
그때 당시 프리미엄 붙은 게 일억 이천이었거든요. 자, 팔억 이천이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일 단지 로얄 라인이었고 제가 맨 처음에는 생각했던 게 삼 단지 생각했어요.
음,
왜냐하면 저는 한 칠억 오천 정도에 매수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갔었거든요.
음,
근데 얘가 제가 감정가를 알아보니까 감정가가 그 로, 그때 당시 사직 롯데캐슬이 구억 오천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얘 대출이 그래도 신축이잖아요. 일 단지 감정가를 십억을 쳐주더라고요. 어? 매매가는 팔억 이천인데 대출이 칠억까지 나와? 그러면 칠 빼면은 일억 이천이네.
음.
양정 포레일즈 스위첸 일억 육천 들었어. 클라센트 칠천 들었어. 얘 일억 이천 드네.
음.
자, 그러면 입지로 내가 오천만 원 차이나 푸르지오 클라센트랑 돈은 얘가 더 적게 들지만 입지에서는 무조건 아무따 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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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제가 여기를 선택했는데요. 여러분, 그래, 그거 알겠는데 그거 지금 통하냐? 이걸 생각해 봐야 되잖아요.
음. 네.
근데 여러분 지금요 분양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이거 안 통해요.
음.
그래서 저는 여러분한테 드리고 싶은 말이 이거 왜 보여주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때 당시에 저는 전략에 맞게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분양권 사는 거 옳다 옳지 않다? 옳지 않다. 왜? 첫 번째, 분양가 비싸지 않고 분양가 싸지 않고요. 두 번째, 입지 좋은데 없잖아요. 입지 좋은데 평균 사천오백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가성비 완전 떨어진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진짜 가성비는 저는 기축 아파트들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지금 확실히 공부해서 내 집 마련이든 갈아타기든 오억에서 구억 사이에 지금 기축 아파트로 옮겨 타는 거 진짜 저는 완전 아니 강추라고 말하면 안 되지만 <laughs> 진짜 저는 그게 지금 기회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 시기별로 맞는 전략을 펼쳐야 된다. 그리고 디에스알 삼 단계가 어 이게 지금 이월 십구일 날 정부 대책이 또 나왔었거든요. 지금 안 그래도 디에스알 안 볼 정도 대출력, 예, 이거 저는 이것도 사실 오프라인 강의 오시면 제가 대출 안 나오는 것도 대출 이제 하는 방법부터 시작해서 자금 설계가 개인별로 다 다르게 들어가요. 회사원도 그렇고요. 그리고 신혼부부 자금 어떻게 짜야 되는지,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종소세 이런 거 신고 많이 안 하잖아요. 소득세 신고 많이 안 하기 때문에 이분들은 대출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를 저희가 이제 내 집 마련 강의하면서 또 풀어드리거든요. 그래서 오프라인 모임에서 이 온라인에서는 할 수 없는 이 그, 이 넘나드는 그 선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때는 제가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풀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한 번은 진짜 여러분들하고 꼭 뵙고 그런 이야기를 좀 들려드리고 싶어요. 자, 무슨 야, 어, 그래서 사실, 아, 이거, 이거 얘기하다 왔는데 지금 이월 십구일에 정부 대책이 또 나왔거든요.
음. 네.
이때 저는 솔직히 말해서 디에스알 삼 단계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 얘기를 무조건 저는 정부에서 해줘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음. 음.
근데 정부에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다시 사, 오월에 이야기를 다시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여기서 나온 대책들이라고 해봐야 뭐가 있냐고 봤더니 서울을 제외한 이제 나머지 지방 도시의 이제 미분양 물건들을 삼천 건, 삼천 호 정도를 엘에이치에서 매입을 하고 그거를 전월세 돌리겠대요.
음. 네. 음.
지금 부산만 해도 미분양이 오천 건이 넘고 대구만 해도 미분양이 어마어마한데 얘네가 사줘봐야 얼마나 사주겠냐는 거죠.
음.
그래서 저는 지금 여러분 시기에서 일단 오억에서 구억 아파트, 기축 아파트 무조건 기회다.
음.
그리고 두 번째 디에스알 삼 단계 시행이 되면요. 지금 안 그래도 대출 안 나오시는 분들 많잖아요. 이때 대출 더 막혀요. 그러면 자금 대출, 신용대출, 기타 대출까지 다 잡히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이 시기 아니면 솔직히 집 못 사는 사람들은요. 그때 되면 더 못 사요. 양극화가 솔직히 저는 어, 사하구에서 이렇게 갈아타기를 계속 시, 했던 사람이잖아요. 저처럼 가난했던 사람들, 좀 진짜 못 사는 사람들은 더 못 사게 사는 정책밖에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원래 돈 많고 집 많은 사람들은요. 그런 거 안 따져요.
음.
네, 피투피 그런 거 안 합니다. 예. 피투피는 사실 사업자들한테나 통하는 얘기지 집 없는 사람들한테는 피투피 하면은 기겁합니다.
음. 음.
예. 저는 사실 저 또한 피투피를 써본 적 없고 그렇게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고요. 음.
보통 이제 이금융권 혹은 이제 보험권까지는 하죠.
음.
예.
음. 지금 제가 이야기 저 혼자 떠든 게 지금 한 시간 정도 되는데 내 집 마련 이제 저희가 이제 고민 상담소도 해야 돼서 이제 이후 내용들은 저희가 이제 오프라인에서나 조금 더 풀어갈 수 있는 얘기를 조금 해보고요.
음. <laughs> 음. 음. 네. 음.
어, 사실 지금 삼 개월 동안 제가 이런 이야기를요, 진짜, 예, 피토하면서 했어요.
음. 잠깐만요. 네. 음. 부크TV 월 만 이천 원 멤버십에 오시면 직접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추천 아파트, 추천 토지, 추천 건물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지역은 부산, 서울, 경기도, 대구 이렇게 골고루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요거 한 달만 하고 끊으셔도 되니까 필요한 분은 꼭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면 저희 신규 강의 현장 답사 참여 가능하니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